이렇게 이렇게 와서 여기 잠깐 올리 상향을 했죠. 살짝 끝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부분까지 이 리듬이 굉장하단 말이에요. 그래야만이 이 공간이 넓어져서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짧아졌다. 그러니까 이게 사자가 그 굉장히 쓰기가 어렵죠. 똑같은 거 쓴, 썼는데도 약간 개선이 개선을 하려고 했는데도 뭔가 뭔가 좀 섭섭하다. 그죠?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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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 딱. 보통 이제 면을 이런 데서 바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면을 바꾸는 것 자체는 굉장히 어려워요. 이렇게 붓이 탁 서서 넘어간다는 것 자체가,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가는 것 자체가 어려운데 여기 끝까지 힘이 도달해야 돼요. 그래서 그 지금.